장사꾼의 시점으로 손배달로 얼마까지 갈 것 같아요? 5년 지나면? 예, 편집해주세요, 편집자님.
팡이요.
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 컨텐츠는 안 쓰는 템 다 팔고 5천억 벌기. 제가 갖고 있는 장비들 판매할 생각이에요. 자, 일단은 이 캐릭터 한번 보자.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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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랑. 아, 여러분 템이 그러니까 이 캐릭은 비싼 것만 있는데 다른 캐릭은 또 싼 것도 많아요.
크리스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네, 하고 싶은데 128개월 할부 되나요?
할부는 안 돼요. <laughs> 망토까지? 요렇게. 아케인 모자랑. 자, 여러분 판매하고 있는 게 일단 요겁니다. 일단은 이 캐릭은 요거예요. 요거 말고는 일단 오토체스 두 줄 장갑. 오토스틸. 아, 죄송합니다. 아, 오토스틸 두 줄 장갑 20억. 아우, 죄송합니다. 예, 오토스틸 두 줄 장갑 20억. 예, 좀 싸게 싸게 올렸습니다. 싸게. 전사거 아마 20억 최저갈걸? 예, 무한교환. 바로 팔렸고요. 제가 오늘 별로 비싸게 팔 생각이 없어요. 네. 자, 여러분들 일단은 요거 파는데, 자, 장갑부터. 자, 요거 1000억에 팝니다. 1000억에. 이거 1000억이면 가격이 정말 나쁘지 않은 거예요. 22성이고 추업도 146에 크크에 에디 845예요. 자, 다음 아이템 판매합니다. 자, 마이스터링입니다. 윗잠 33% additional 7549요. 놀 12. 그 다음에 프악공 두 장작인데 요거 판매합니다. 네.
리로나씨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거 시세 얼마 하지? 이거 시세 얼마냐? 이거는 잘 팔리기 때문에 이런 거는 500억에 팔게요. 500억에. 이거는 여러분 흥정 안 해도 돼. 인정? 솔직히 잘 팔리는 거 흥정할 이유가 없지. 이거는 500억이면 금방 팔리겠다. 옵션이 좋아서. 자, 이거 400억. 이거는 제가 흥정을 못 하겠어요.
원펀치아비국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나 이거 내가 이거 집작했는데
그래 400억에 팔어 팔다가 유산으로 남겨져 키키으.
제가 윗잠 보보공 저것만 300억 주고 사가지고, 한 400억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모자는 얼마 받아야 되냐? 야, 모자. 일단은 잠재가 정말 다크나이트 넘사 잠재인데 일단은 <clears throat> 뚝이라 조금 싸긴 해. 오케이, 확인. 그러면 솔새야, 모자 얼마에 팔면 좋을까? 아, 700은 너무한데. <laughs> 오케이, 이거 700억 700억 드릴게요. 쿨하게. 아, 너무 싸다 진짜. 와, 22성에 와, 옵션 개꿀인데. 와, 700억 700억. 오케이, 오케이. 마이링 500억, 모자 700억, 장갑 1000억, 요거는 400억. 자, 도미 보겠습니다. 도미. 자, 윗잠 33%, additional 756이고, 놀장 12에 힘 64, 올테드 5% 추옵에 파편 완작.
파편작 불편하네. 야씨, 눈 존나 높아졌네. 야, 너네 경고 야? 도미 700억 정도 할 것 같음. 오케이. 솔새는 도미 700억 할 것 같다 그러고, 장사꾼이 650, 700이니까 이건 700. 예, 700억. 도미 700억. 일단 자, 마이스터 이어링.
크사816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이게 레전드.
저거 다 팔아도 일주일 커딤 키키키을.
와, 이거는 진짜 가격 측정이 애매한데, 놀 12에 너너 마이스터 이어링 금운작인데 몇 작인지 모르겠고, 하, 이거를 이어링 650억? 와, 생각보다 얼마 안 하네. 아니, 오글링도 이 마이링 못 넘어요, 여러분. 자, 리얼 팩트야. 이거 추호비랑 이런 게 다 넘사라서 오글링보다 오션보다 훨씬 좋은 거예요. 스카 전사 유저분들 오글링 귓말로 고자분 유저분들 링크 보내주시면 스공 비교해드림. 만약에 내 거보다 좋은 오글링이 있다 그러면은 진짜로 그분께 10억을 드리겠습니다. 어? 와, 뭐야 이거? 야, 근데 봐봐, 추호비 안 좋잖아. 이게 이렇다니까. 오션이 정말 최종템이긴 한데 추호비 낮아. 이거 봐. 스공 비교해보자. 야! 내려가. 내게 더 좋아. 야, 말 다 했지. <laughs> 야, 이걸 이겼다. 이걸 이겼네. 밑장 36%인데. <laughs> 잠깐만. 드랍템 빼면 차이가 심하다고? 어, 그런가? 전부 다 꼈죠? 야, 반박하세요, 여러분. 반박하세요. 야, 이거 얼마에 사셨어요, 혹시 36% 이거 본주님? 아, 내가 알아. 내가 만든 오션이랑 바꾼 거라고? 저 오션은 800억 할 텐데 팡이님 마이링은 650억 정도라고? 그럼 준영님, 제가 새로 만든 23성 마이링 가격 측정 가능? 궁금하다. 이런 거는 거래된 적이 없으니까 23성은 2200억 정도. 그거밖에? 와, 뒤지게 싸네. 에디 844예요. 아니, 이걸 왜 에디를 안 했다고 생각하는 거야? 이거 이탈인데. 이게 왜 자법이에요, 844가. 이게 불편하네. 윗장 23성이면 75, 내가 볼 때 자객이야. 잠깐만요. 마이링 23성 봐봐. 야, 솔직히 이런 건 이제 전섭 스펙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솔직히 부르는 게 값이지. 그건 맞잖아, 여러분. 그죠? 이런 거 솔직히 야, 부르는 게 값이지. 뭐 시세가 어딨어? 아, 생각보다 템들이 얼마 안 하네. 아, 잠시만. 히어로로 올게요. 아, 뭐 일단 시세 알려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이거는 얼마 할까요? 근데 내게 추업이 조금 2추 보홀이라 조금 딸리긴 한데 이건 1500은 받자. 못해도. 어? 잠깐만! 1500원 싸다는데? 잘난 장지가? 얘도 장사꾼이야. 유명한 애야. 잠깐만. 한번 이야기해보세요. 저거는 살 사람이면 제 가격 주고 살 건데. 그러니까 천천히 파냐 급히 파냐의 문제네. 맞죠? 천천히 파냐 급히 파냐의 문제네. 천천히 팔면은 더 받을 수 있다는 이야기고, 그냥 두손검 1700억 잡을게요. 사실 분들은 사실 것 같아. 천천히 보자. 이거 원래 내가 쓰려고 했는데 추업이 너무 낮아서 팔 거거든? 1000에서 1100억 할 것 같은데. 오케이. 그 준영님은 900억에도 팔기 힘들다고 이게? 왜 모자도 아니고? 예, 아, 장갑이랑 망토랑 추업이 비슷하구나. 혹시 구매하실 분들 큐브도 가능합니다. 보조 예약 되나요, 형님? 어우, 쌉 가능.
크큰다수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망토도 1000억 잡을게요. 오케이, 오케이.
윙크하면 500개.
아, 준영님, 장사꾼의 시점으로 손배달로 얼마까지 갈 것 같아요? 5년 지나면? 다른 캐리 들어가 있습니다. 예, 편집해주세요, 편집자님. 소원 배달 옷은 갓갓 갓 갓 갓 메이플 최강의 옷입니다. 내가 캐릭터별로 전부 다 메모해둔 게 있어요. 내가 정말 이렇게 메이플에 애착이 많다고. 예, 모든 캐릭터에 이제 아이템 갖고 있는 걸 전부 다 정리를 해놨는데, 자, 기다려보세요. 이것도 물량이 없잖아. 얘 이거는 좀 비싸지 않아? 이거 개 이쁘거든? 이거 끼면은 바로 겨울 왕국이야. 자, 90일짜리로 하나 보여드릴까요? 90일짜리는 얼마 정도 할 것 같아요? 그래도 1억은 받을 것 같지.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끼면은 진짜 이거 날아다닐 수 있어요. 예. 고공비행 돼요. 고공비행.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누가 사셨나요? 귓말 좀 주실 수 있나요? 고공비행 안 돼요, 이거? 죄송해요. 안 된대요. 되는 줄 알았네. 아, 형님이 사셨습니까?
석저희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laughs> 시세가 없다고, 시세가. 나도 몰라, 시세. 자, 기다려봐. 그거예요, 형님? 별로네. 형님 환불해드리겠습니다. 좀.
컨텐츠 진전도 없고 스시 형님한테 1억 사기친 게 끝이네. 5천억은 무슨 방제 내려라.
<clears throat> 팔리면은 5천억 나오긴 해요. 안 팔려서 그렇지.
장갑 1000억, 보조 400억, 모자 700억, 마이링 550억, 도비 750억, 마이링 700억, 부송검 1700억, 아케인 망토 1000억. 아, 나오긴 하는데 안 팔려서 그렇지. 우리 여러분 아이템은 안 팔렸지만 그래도 제가 안 쓰는 아이템은 맞잖아요. 이제 시세 도와주셔가지고 시세도 알았고, 이제 제가 이렇게 한번 이제 판매 방송을 했기 때문에 아프리카 쪽지로 연락이 올 거예요. 흥정이던 뭐 구매든 뭐든 연락이 올 거니까 저도 이런 걸 팔아야, 저 솔직히 안 쓰는 거 갖고 있기는 좀 그렇잖아요, 여러분들. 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일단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Pong ec. Mogazi zam nazaseo e kobugisa kia.
<laughs> 씨발, 발음 왜 저래. 야이씨, 너 경고. 저 모가지 넣은 겁니다. 뺀 거는 659 임마. 넣은 거라고.